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84호 제11면 기사입니다. 양주시립도서관 오디오북 서비스 운영. 양주시립도서관은 시민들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편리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오디오북 서비스를 운영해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23일 밝혔다. 도서관은 시민들에게 다양한 오디오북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양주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 오디오북 코너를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 오디오북 신간 78종을 추가해 총 1034종을 무료로 서비스하고 있다. 오디오북 서비스를 희망하는 시민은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읽고 싶은 오디오북을 검색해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이용하거나 홈페이지에서 스마트폰 사용자 등록 후 오디오북 전용 앱 오디언 도서관을 설치하면 스마트폰으로 오디오북을 이용할 수 있다. 다운로드 시 5일간 이용 가능하며 기한이 완료되면 자동 반납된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양주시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시립도서관 도서관관리 2팀, 가만전화기 지역번호 031-8082-7422로 문의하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다. 한편 오디오북은 전문 성우나 저자가 직접 책을 낭독해 눈으로 읽는 대신 귀로 들을 수 있게 제작한 디지털 콘텐츠로서 핸드폰, 컴퓨터를 이용해 실시간으로 감상하거나 파일을 다운받아 들을 수 있어 귀로 듣는 책, 귀로 읽는 책으로 불린다. 시각장애인 등 저시력자를 위해 주로 사용했으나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발달과 책을 귀로 읽으면서 다른 일을 하는 멀티태스킹 독서가 가능한 장점으로 다양한 분야의 책들이 음악과 더불어 출판되고 있어 바쁜 직장인 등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콘텐츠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여주시 무한돌봄센터 복지사각지대 발굴 홍보부스 운영. 여주시 무한돌봄센터는 무한돌봄 네트워크팀과 함께 지난 5월 21일 제1회 여주시 세계문화축제에 참여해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홍보부스를 운영했다. 이번 홍보 활동을 통해 축제에 참여한 지역 주민에게 무한돌봄센터와 네트워크팀에 대해 알리고 경기도 긴급복지핫라인 안내문과 홍보물품을 배부하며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다. 여주시 무한돌봄센터는 생계곤란, 정신장애, 단전 단수 등과 같은 사유로 생활이 어려운 시민들을 대상으로 초기 상담과 욕구조사를 통해 긴급지원, 사례관리, 민간자원 연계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복지사각지대를 선제적으로 발굴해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이 없도록 무한돌봄센터 홍보활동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며 도움이 필요한 주민들은 망설이지 말고 무한돌봄센터를 이용해 보시라고 전했다. 한편 주변에 어려운 이웃을 발견했을 때는 긴급복지위기상담 콜센터 031-120 경기도 긴급복지핫라인 010-4419-7722 또는 여주시 무한돌봄센터 지역번호 031-887-2888로 제보하면 된다. 여주시 장애인 학습공간 이동지원 차량 시승식 개최. 여주시 시장 이충우는 5월 16일 여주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주차장에서 장애인 학습공간 이동지원 차량 시승식을 개최했다. 시승식에는 여주시장을 비롯한 장애인 학습기관 관계자 및 장애인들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빈 소개, 경과보고, 차량 오픈식, 슬로프 차량 시승 순으로 진행되었다.
시승 차량은 휠체어를 타고 탑승이 가능한 슬로프 특장차로 여기에 더해 신체가 불편한 장애인을 자동 시트를 이용해 승차시킬 수 있는 2열 시트 기능을 장착하여 장애인의 이용 편의성을 더욱 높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차량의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여주시장이 직접 2열 시트를 이용해 탑승하는 시연을 보이기도 하여 많은 장애인들로부터 박수를 받았다. 이충우 여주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각계각층에서 여주시 장애인이 활기차게 활동하는 모습과 좋은 성과를 내는 것에 감사하며 이번 이동지원 차량을 통해 여주시 장애인의 학습 편의성을 더욱 높일 수 있게 되어 감격스럽다는 소감과 함께 앞으로도 장애인에 대한 다양한 정책을 펼쳐 나가겠다고 밝혔다. 양평군 미래복지 경영을 위한 사회복지포럼 개최. 양평군은 군수 전진선, 지난 19일 양평군 보훈회관에서 미래복지 경영을 위한 사회복지 포럼이 개최되었다고 밝혔다. 사람 중심 행복하고 안전한 양평을 위한 지역복지의 방향을 탐색하고자 마련된 이번 행사는 4. 미래복지 경영이 주최하고 양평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주관하였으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을 비롯한 복지 관련 단체 및 시설 종사자들과 복지직 공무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기조강연, 과제 발표, 종합토론 순으로 진행되었다. 서강대 사회복지학과 문진영 교수의 기조강연에서는 역대 정부의 복지 비전과 돌봄에 대한 사회의 책임 및 양평군의 실현 방안이 제언되었고, 이후 경기대 김형모 교수의 돌봄의 비전과 과제, 방통대 유범상 교수의 노인복지의 방향 탐색이라는 주제로 발표가 이어졌다. 아신대 상담복지학부 손신 교수를 좌장으로 한 종합토론에서는 노인과 아동의 돌봄에 대한 양평의 방안에 대하여 주제 발표 교수에 대한 질의 응답식의 열띤 토론으로 행사장의 열기가 뜨거웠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민선 8기에서 추구하는 복지 방향은 이웃을 향한 돌봄과 배려이며 이를 위해서 군민과의 소통과 참여를 중시하고 포럼에서 제시된 복지 정책이 반영되어 양평이 보다 살기 좋은, 살고 싶은 지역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양평읍지역사회보장협의체 가정의 달 맞이 가족하트데이 사업 추진. 양평읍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공위원장 조근수, 민간위원장 신호선은 지난 5월 19일 금 가정의 달을 맞아 관내 취약계층 구가정 24명과 함께 경기도 용인시 소재 한국민속촌에서 민속놀이 및 놀이문화시설 체험의 기회 및 가족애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는 가족하트데이 사업을 추진했다. 이번 사업은 가정의 달을 맞아 더욱 가족의 사랑이 필요한 취약계층, 수급자 및 한부모 등 가정의 아이와 부모를 대상으로 민속놀이 체험 및 놀이문화시설 체험 등 가족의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양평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양평군 드림스타트가 함께 양평읍 행복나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게 되었다. 이날 참여한 한 가정의 부모는 이런 시간을 만들어 주신 양평읍 및 협의체, 드림스타트 기관에 감사드린다. 이 프로그램 덕분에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다. 며 소감을 전했다. 이에 양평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신호선 은 관내 취약계층 가정의 아이들이 부모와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뜻깊다. 이런 프로그램을 활성화하여 이웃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며 소감을 전했고, 공공위원장 양평읍장 조근수 은 항상 지역의 소외받은 계층들을 위해 애써주시는 협의체 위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협의체 위원님들과 함께 행복나눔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복지사각지대가 없는 양평읍을 만들겠다며 포부를 밝혔다.
한편 양평읍 찾아가는 복지팀과 양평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민관 협력을 통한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통합적 복지서비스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집수리 사업, 행복나눔 사업 등 다양한 특화 사업을 진행하여 관내 복지 사각지대 해소화에 적극 힘쓰고 있다. 양주시 미취업 청년 어학 자격시험 응시료 연 최대 30만원 지원. 양주시 시장 강수현 가 미취업 청년에게 취업 준비 비용을 지원하는 경기청년 역량강화 기회 지원 사업 참여자를 오는 6월 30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다. 올해 첫 시행하는 경기청년 역량강화 기회 지원 사업은 미취업 청년들에게 취업을 위한 자격 획득의 기회를 고르게 제공하기 위해 도비 보조로 지원하는 사업이다. 지원 대상은 2023년 1월 1일부터 신청일까지 경기도에 거주하면서 신청일 기준 주민등록상 양주시에 거주하는 만 19 물결표 쌓인 39세의 미취업 청년이다. 토익 등 어학 19종, 한국사 등 국가기술자격 544종, 국가공인 민간자격 95종에 해당하는 응시료를 실비 지원한다. 응시료는 청년 1인당 연 3회, 회당 최대 10만원, 최대 30만원까지 지원하며 검증 절차를 거쳐 오는 7월 말까지 순차 지급될 예정이다. 응시 점수나 합격 여부와 관계없이 올해 1월 1일 이후 시험에 응시한 경우면 모두 소급 신청이 가능하다. 지원을 희망하는 청년은 오는 6월 30일까지 경기도 일자리재단 통합접수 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된다. 시 관계자는 급격한 물가 오름세로 취업 준비를 위한 어학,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는 미취업 청년들이 겪을 경제적 부담을 조금이나마 경감하기 위한 지원사업이라며 이번 지원으로 취업 자격 기준 획득 기회를 마련하고 취업 도전 의지를 높여 청년들이 성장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2023 덕정중학교 장애인식 개선교육 실시. 2023년 5월 17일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덕정중학교 전교생 400여 명을 대상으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했다. 이번 교육은 코로나19로 인해 축소된 대면 교육을 다시 시작하는 첫 걸음이었으며 전문 강사의 장애 유형에 대한 이론적 지식 제공과 모바일 Q&A 이벤트 등을 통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편견과 선입견을 인식하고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다. 특히 임동건 발달장애인 파트너 강사의 드럼을 활용한 문화교육은 학생들에게 발달장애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향상할 수 있었으며 유대감 형성과 소통의 기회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참여한 학생은 장애인을 위해 저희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 저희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할 수 있나요? 와 같은 다양한 질문으로 장애에 대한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다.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앞으로도 양주시 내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장애에 대한 이해와 인식을 개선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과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이다.